안녕하세요, 멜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름 보양식으로 냉북어국을 만들어 볼 거예요. <laughs> 요즘 저희 뿌니요미가 날씨도 덥고 비도 오고 하니까 입맛이 없는지 하, 사료를 거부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아이들이 입맛을 돋굴 수 있도록 제가 냉북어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미야, 요즘 입맛이 없지? 엄마가 시원한 냉북어국 만들어줄게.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일단 제가 이 북어를 어, 염분을 빼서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요. 저는 한 다섯 시간 정도 제가 염분을 뺐어요. 뺐는데 일단은 제가 이거를 지금 이거 가시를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가시를 먼저 제거할게요. 일단은 가시. 어, 가시가요, 이게 목에 걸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잘 제거를 해야 돼요. 어, 우리 뿌니 왔어요. 엄마가 맛있게 해줄게요. 근데 생각보다 가시가 많이 없네. 아예 없는데요? <laughs> 아이고, 가시가 <laughs> 여러분, 이거 가시 없는 거 맞죠? 아, 인터넷에서 검색했을 때는 분명히 가시가 있다 했는데 이건 가시가 없네? 요미야, 요미 누구 아들이야? 요미 누구 아들? 아! 아, 엄마 아파. 아, 진짜 아팠어. 야, 엄마 이렇게 아프게 하면 어떡해. 누구 아들? 와, 대박. 가시가 없어요. 가시가 없어. 와, 가시가 없네. 좋다. 있을만하네. 그래. 여러분, 물을 넣겠습니다. 어? 냄비가 안 돼? 이거 안 맞는 건가? 물을 넣겠습니다. 물이 끓이는 동안 저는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안 돼, 얘들아. 기다려주세요. 저는 여기다가 아이들 좋아하는 당근! 당근은 쓸게요. 썰어주세요.
호박도 큼지막하게 썰어 줄게요. 그리고 계란! 계란도 넣겠습니다. 계란 잘 섞어주세요. 잘 풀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북어를 오! 호박. 계란도 넣을게요. 이렇게 팔팔 끓일 거예요. 요미야, 칼 위험하니까 이거 건들면 안 돼. 엄마가 맛있게 해줄게. 이거 보면은 와, 여러분 진짜 맛있을 것 같죠? 진짜. 와, 대박. 아, 진짜. <laughs> 요미야, 그치? 이렇게 팔팔 끓여줄게요. 와. 와, 흰 쌀밥에 진짜 말아먹으면 진짜 와. 호박이 익었나? 확인해볼까? 오, 호박 익은 것 같아. 오, 익었어, 익었어. 응. 일단 여러분 다 끓었어요. 다 끓었는데요. 혹시 일단 너무, 이거 너무 뜨거우니까 저는 냉장고에 한 좀 식혀서 이따가 얼음이랑 같이 해서 우리 아이들 먹방 시작할게요. 짠! 어, 얼음은 넣었는데 지금 좀 녹았어요. 와, 그래도 애들 지금 먹방 시작할게요. 꾸니오미, 안, 어이구, 앉아야지. 이쁘게 앉아. 기다려. 기다려. 일로 와. 어머, 어머, 대참사. 기다려. 일단 먹어, 그냥 얘들아. 할 수 없다, 야. 다 먹고 치우자. 네, 이번 시간에는 매운 북어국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북어국은 지방이 적고 단백질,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간 기능 개선에도 좋다고 합니다. 음, 여러분도 사랑하는 댕댕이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은 냉북어국을 만들어 보는 거 어떨까요? 맬씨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무미도 안녕! <laughs>